그러면 저희가 이제 뭐 지금 많이 이야기를 나눴는데 이제 삶의 질을 좀 한번 볼게요. 뭐 그냥 추상적으로는 뭐 당연히 뭐 삶의 질이 떨어질 것 같은데 한번 불면에 대한 말씀을 좀 해주시겠어요?
예.
네.
우리가 잠을 못 자면 다 경험해 보셨겠지만 낮에 무기력해지고 힘이 들어지죠. 그렇게 이제 삶의 질이 나빠지는 그런 영향을 미치는데, 특히 그 삶의 질 그 영역 중에서도 단순히 그 활력이나 에너지 같은 영역에 국한되지 않고 전체적으로 다양한 그 부작용, 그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그래서 특히나 그 수면의 질이 또 그 심각할수록, 불면증이 심각할수록 삶의 질에도 더 비례해서 나쁜 영향을 어, 미친다고 합니다.
네네. 그렇죠. 그래서 불면증이 이렇게 어, 삶의 질에 부정적 영향을 많이 미치는데 어, 저희 더 얘기 나누기 전에 일단 정소나타님이 갱년기로 잠이 안 와서 운동도 하고 피곤해도 잠이 안 오는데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하셨습니다. 어떻게 하시라고 하는 게 좋을까요? 그러니까 갱년기 여성분의 실은 불면증이 굉장히 높아지잖아요. 그전보다. 그래서 불면증 있으신 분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운동 당연히 운동도 하시는 것도 좋고 뭐 그런데 저, 그런 경우에는 아마 잠자는 스케줄도 한번 확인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고 혹시 수면다원 검사를 해보시는 게 필요할까요?
예, 뭐 그 단순히 이제 갱년기 때문에 이제 못 잔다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해서 이제 바로 뭐 수면제 처방을 받기 전에 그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수면 스케줄뿐만이 아니고 수면 위생에 이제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도 확인이 필요하겠고, 또 이제 병력에서 이제 동반된 수면 질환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의심되는 경우라면은 그거에 맞춰서 수면다원 검사가 필요하겠습니다.
네네네.
우리 제목에 그 질문에 보시면 오늘 강의 주제와도 관계인데, 갱년기 가면은 주로 생각되는 증상들이 뭐가 있습니까? 우리 호르몬도 영향이 있겠지만 우리 갱년기 우울증 많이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네네네. 음, 네네네네.
그죠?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감정이 우울한 거나 수면장애나 여러 가지 호르몬 변화, 이게 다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하고 피곤해도 잠이 안 온다고 하셨는데 꼭 뭐 운동해야 다 잠이 오는 건 아니, 아니고, 이렇게 갱년기에 동반되어 있는 진짜 호르몬 문제 때문에 수면에 영향이 있는지, 우리 갱년기에 동반된 다른 신체적인 증상, 감정적인 변화와 관련이 있는지, 혹은 정말 또 수면장애가 다 있어서 잠이 안 오는지, 그런 것들을 또 세부적으로 분석해 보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수면 클리닉에 가셔서 상의를 하시는 게 이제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잠을 못 자면은 그 낮의 기능도 떨어진다고 했는데 피곤해지고 기분도 어, 다운되고 집중력, 기억력이 떨어지고 낮에 또 졸리게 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되면은 업무의 효율도 떨어지고 직장에도 자꾸 결근하게 되고 각종 사고의 위험도 높아지게 되죠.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다시피 우울이나 불안 장애 등은 정신질환 발생의 위험을 증가시켜서 이러한 불면증과 주간 기능 장애가 삶의 질을 저하시키는 그런 주요한 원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잠을 못 자는 것은 밤의 문제뿐만 아니라 낮 동안의 기능에도 큰 문제가 되는 주요한 사회적인 질환, 그러니까 장애 요인이 되는 질환이 되겠습니다.
네, 업무 효율도 뭐 저하되고 이러니까 실은 정말 사회에 미치는 영향이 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네.
그래서 이제 이 그래프는 왼쪽에 보시면은 잘 자는 분들이고 오른쪽에는 못 자는 분들인데, 이 점수들이 보면은 못 자는 분들이 다 여러 영역에서 다 떨어져 있습니다. 그죠?
아, 네.
통계적 유리하게. 그래서 삶의 질이 이런 여러 가지 영역, 모든 영역에서 유의하게 떨어진다, 그런 걸 보여주는 그림이 되겠고 테이블이 되겠고, 그래서 정도가 심할수록 삶의 질 또한 나-, 어, 심하게 저하가 된다, 그런 것을 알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렇죠. 잠 못 자는 것도 억울한데 삶의 질도 나빠지니까 꼭 치료를 <laughs> 빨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우리가 잠을 못 자는 경우에서는 또 다른 질환에 동반돼서 어, 이 차적으로 불면증이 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한 경우에서는 원발성 불면증보다는 삶의 질이 더 떨어지고 더 심한 주간 기능 손상을 어, 호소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불면증이 다행으로 다양한 치료 방식, 약물 치료라든지 비약물 치료는 신체적, 정신적인 웰빙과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데 상당히 예, 기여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불면증과 동반된 질환을 치료하는 하여도 불면증 호전과 더불어서 삶의 질도 같이 호전되어서 우리 잠을 못 자서 무기력해지고 삶의 질이 떨어지는 경우에서는 불면증 치료를 적극적으로 하시면은 삶의 질도 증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적극적인 치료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잘 못 자면 이제 여러 가지 막 찾아보고 실은 뭐 이것저것 많이 해보고 오시잖아요. 뭐 이상한 것도 많이 먹고 뭐 온갖 뭐 마그네슘 무슨 멜라토닌. 근데 이제 전문의랑 상의를 하셔서 적극적인 치료를 뭐 비약물이든 약물 치료를 하셔야지 어, 불면이 빨리 회복되셔야 삶의 질도 좋아지고 정서에도 영향을 주니까 치료를 받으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어, 지금 몇, 몇 분들 이제 질문이 있는데, 괭이님이 이제 건강 관련 서적에서 보신 적이 있다고 하는데요. 계절에 따라서 여름에는 상대적으로 적게 자고 겨울에는 상대적으로 길게 자는 것이 건강에 효과가 있나요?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곰인가요? 곰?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거는 이제 건강의 효과라기보다는 아마 그런 생리적인 그런 변화를 말씀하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밤, 그 아까 이제 빛 자극이 이제 수면 각성 사이클이 이제 중요한 부분인데 아무래도 겨울철에 이제 밤이 길어지다 보니까 그런 이제 변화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계절에 맞춰서 그거를 수면 시간을 달리하는 게 효과가 있다. 이런 거는 사실 저는 어, 들어본 적은 없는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저도 들어본 적은 없는 것 같고, 단지 이제 아침, 여름에는 빛이 아침에 일찍 들어오니까 좀 일찍 깨기가 좀 쉬운 게 있- 있잖아요. 근데, 근데 겨울에는 아무래도 아침에 좀 일찍 깨기가 어려운 게 있어서 그렇지, 그거를 저렇게 저희가 그렇게 여름과 겨울이 아마 어느 정도 조금은 차이가 있을 수 있어도 그렇게 자기가 억지로 조절을 하려고 하는 게 건강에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되지는 않습니다.
예, 최근에 보면은 왜 그 옛날에 그 서머 타임 하는 게 있었지 않습니까? 그죠?
아, 그렇죠.
여름에 시차를 한 시간, 네, 예, 예.
네네. 네, 미국에서 아직도 하고 있는 거.
근데 그게 보면은 수면적으로 그렇게 건강에 좋지 않다고 합니다.
네네.
그죠?
네네. 그렇죠.
외국에서 보면은 오히려 시간을 한 시간 더 뭐 일찍 일하고 일찍 퇴근해서 오후에 여가를 지낸, 어, 할 시간을 어, 높인다고 하지만 실제적으로 수면 건강에서는 서머 타임이 좋지 않고 그 생리적으로 규칙적으로 수면을 취하는 게 오히려 건강에는 더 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김영훈님은 얼마 전에 잠이 안 와서 수면제 처방으로 한 달간 이제 지내오셨다고 하고 이제 수면제를 끊어보신다고 하시는데 두 시간 정도 이제 아마 안 드시면 두 시간 정도 주무시나 봐요. 그럼 너무 피곤하다. 끄면, 끊으면 며칠간 고생하냐고 이제 말씀하셨는데 저거는 아마 사람마다 달라서요. 그래서 이제 아마 한 달이니까 아주 오래 드신 거는 아닌데 갑자기 끊어서 잠이 안 오면 어, 이걸 약을 먹을까 말까 또 망설이다가 또 약을 먹으면 또 뭐 못 주무실 수도 있어서 일단은 갑자기 끊으시면 좀 고생하다 좋아질 수도 있겠지만 뭐 반으로 줄여서 좀 하다가 이렇게 점진적으로 줄여보시는 게 어떨까 싶기는 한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 수면제도 역시 그, 어, 한 달 뭐 긴 기간은 아니지만 뭐, 어, 수면제 의존될 어, 위험성도 있고, 그리고 수면제를 끊을 때는 대체할 수 있는 다른 그 치료를 병행하는 게 좋습니다. 저희들 그 수면에 보면은 불면증 치료 중에서는 가장 대표적인 표준 치료가 그 불면증 인지 행동 치료라고 어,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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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치료는 비약물적인 치료로서 수면제를 어, 대체할 수 있는 치료인데, 그런 수면 위생이나 인지행동 치료를 통해서 수면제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런 그 방비책을 세워놓고 서서히 약물을 줄여나가는 것이 수면제 끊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끊으실 때 또 너무 가, 어, 밤, 다음날 일하는 것 때문에 오히려 되게 불안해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주말 전에 시도를 이렇게 해보시는 것도 좀, 어, 시작할 때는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김윤지님 같은 경우는 호르몬제 처방받으면 수면에 도움되냐고 이제 여쭤보셨는데 아마 아까 갱년기 분이신 것 같은데 도움이 될까요?
수면제, 그렇게 갱년, 예, 호르몬제도 어, 그렇게 갱년기 증상 중에 하나가 아, 우울증이라든지 불면증이 있으니까 그 치료만 잘 받아도 수면에 도움된다 그런 분도 많습니다.
아, 호르몬제. 네, 네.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자기 주요 증상이 하나의 원인이 있지 않고 또 여러 가지 복합적인 원인에 의해서 수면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수면제만 참 호르몬제만으로 수면에 도움이 되지 않으면은 다른 또 수면 문제가 있는지 같이 평가해 보는 게 좋겠습니다.
네. 일단 저희 질문은 조금 이따 더 얘기하고 마저 이제 삶의 질 얘기해 주세요.
네네, 예, 그죠. 그래서 불면증 환자의 삶의 질이 얼마나 나쁜지를 우리 고혈압 환자의 삶의 질과 비교해서 어, 보시면은 여기 그 불면증이 파란색이고 어, 예, 오렌지색이 심부전증이고 회색이 우울증인데 모두 다 고혈압에 비해서는 전 영역에 걸쳐서 다 어, 나쁜 그 밑으로 음, 네거티브로 되어 있죠.
네.
그죠? 나쁜 삶의 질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불면증이 단순하게 그 밤에 잠을 못 자는데 그치지 않고 이렇게 낮에 활동과 삶의 질에도 이렇게 상당한 영역에 나쁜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런 것을 보여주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네, 네. 네, 네.